교육부는 이천이십팔 학년도 수능시험 및 점수 체제를 이십 일 발표했다. 선택 과목 폐지에 따라 가장 많이 달라질 영역은 사회과학탐구다. 기존에는 총 열일곱 개 과목 중 두 개를 선택 응시하는 방식이었으나 이천이십팔 년 학년도부터는 이들 과목을 각 영역별로 통합한 통합사회, 통합과학으로 변경된다. 문항수는 기존 과목당 이십 개에서 이십오 개로 늘고 시험 시간도 삼십 분에서 사십 분으로 변경된다. 문항별 배점은 기존 이 점 사 점에서 일 점 오 점, 이 점, 이 점 오 점으로 바뀐다. 점수는 영역별로 분리 산출된다.
음.
입니다. 음.
어떻게 새로운 뉴스가 나오면 이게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경향은 있지.
네. 네. 그쵸.
우리가 보통 어떻게 얘기를 해.
음, 음,
우리가 뭐 이렇게 친구끼리 막 만나다가 이제 두 파가 있는 것 같아.
음, 음, 음,
예전부터 이제 사귀던 사람들을 소중히 여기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반면에 새로운 사람한테 이렇게 쏠림 현상 있지 않아?
음, 음, 음. 그쵸. 좋아하죠. 뉴페이스들 좋아하잖아요.
어, 어. 그 우리는 또 그런 과가 아니라서 아우, 쟤 저러니?
음, 음. 그쵸. 전 또, 그렇죠. 음.
뭐 이런 느낌 있잖아.
일단 보잖아요, 저희는. 음, 누구지? <laughs> 그러니까 좀 못된 거죠. 아, 이게 보잖아요. 음, 그러니까.
지켜본다. 지켜본다. 그 너 얼마나 오래 가나 보자.
음.
<laughs> 이런 느낌? 아니면 너 쟤 바닥 한번 드러날 때 한번 당해봐라.
음. 저희가 못된, 저희가 좀 못됐나 봐요.
이런 느낌. 못된 거지.
그러니까 카지는 못하죠.
못된 거지. 음, 음.
예.
저희는 어, 정말 오래된 사람을 좋아합니다. <laughs> 그렇지 않아요?
음, 저도요. 저도 그래요.
예, 그래서 그들이 조금 잘못해도 참아주고 기다려주고 그리고 나도 어 그럼 그러기 때문에 진국들이 주변에 많아요.
예. 그럼요. 나도 실수하는데 뭘. 어. 나도 잘못하는데 뭘. 예, 맞아요.
근데 막 별나고 막 불나방처럼 갔다가 불나방처럼 되어서 나가는 애들은 우리도 싫어.
음, 음, 맞아요.
오지 마.
음,
제발. 아, 그냥 부담스럽다. 오지 마라. <laughs> 수능에서 국어가 일 교시야.
음, 네,
아, 국수, 영, 과학거든. 아, 국어, 수학, 영어.
네, 네.
아, 그 다음에 탐구.
음, 참 탐구. 음.
근데 옛날에는 사탐, 가탐 이렇게 했고 또 제이외국어 오월 한문은 이제 선택하는 사람들이 하는 거고 이렇게 하고 그 나머지가 이제 원서 영역이라 해서 원서 얼마나 잘 쓰느냐 아, 이런 문제인데 마지막에 원서 영역은 저는 사실 엄마 혼자 하지 말라고 얘기를 해.
<clears throat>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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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전문가를 찾아라.
그래도 전문가를 찾아라.
맞아.
왜냐하면 이거는 데이터의 힘이야.
얘기하셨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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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빅데이터의 힘이야. 전문가도 한 명만 하지 말고 어, 몇 명 해도 괜찮다. 근데 좋은 학교일수록 어, 전문가는 학교에 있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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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좋은 학교일수록 제일 정확해요. 그 컨설팅이 되게 맞고 제일 중요한 과목은 사실은 어, 국어예요.
음, 음, 그쵸.
왜냐하면 국어가 일 교시야. 십일월이고요.
네.
깜깜하고 추워요.
맞아요.
그리고 정말 새벽에 도시락을 싸들고 가야 됩니다. 정말 이 그 씬만 봐도 어, 굉장히 진지하고 굉장히 눈물이 날 정도예요.
네, 네, 네. 음, 부담스럽죠.
마치 전쟁터에 끌려가는 아이를 보는 느낌. 음, 그래서 굉장히 불안한 상태로 오기 때문에 첫 번째 멘탈이에요.
맞아요. 음, 음, 음,
강해야 돼. 그 멘탈은 뭐냐면요. 내가 나를 믿는다? 그럼 내가 나를 어떻게 믿어?
음,
나 연습 많이 했잖아.
음, 음,
내가 연습 많이 해야지 믿지.
그쵸.
공부도 하나도 안 하고 뭘 믿어 믿기는 나쁜 놈이지.
음, 음,
집을 팔아서 이것도 말이 안 되는 거야. 하면 돼.
음, 음,
하면 돼. 국어를 제일 잘하는 방법은 초삼 때부터 우공비를 푸는 거야.
음. 그죠. 항상 얘기했죠.
음.
음.
이게 제일 잘하는 거예요, 진짜로.
근데 그거 진짜 힘들어요.
어. 어려워. 그러니까 이게 이제 그냥 하면 돼.
그거 진, 음, 음,
몸처럼 배이면 내가 초등들한테 고등 교재를 흉내낸 교재를 쓰지 말라 그러잖아.
음, 음.
어? 아니, 초등들이 지금 기본도 안 돼 있는데 비문학 문학 나눠서 뭐 할 건데.
<laughs>
웃기는 거 아니야? 어? 거시도 안 되는데 미시부터 하면 뭐 하겠다는 거야. 그거 안 된다는 얘기야. 국어 시험 못 볼 수 있어.
음, 네.
시험이 어려웠다? 내가 실력이 있어.
음,
시험 못 봤어. 시험이 어려운 거지.
음, 음, 음.
시험이 어려웠네. 다른 애도 못 봤겠다. 이런 생각을 해야 돼.
그렇지. 딱 마음을 단디 먹어야죠.
음, 내가 음, 시험 어려, 어, 이번 시험 어렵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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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그러면 다른 애도 못 봤어. 괜찮아. 이렇게 넘어가야지. 허, 멘탈 약한 애들 일 교시 때 집에 간다.
그리고 막 가슴이 막, 막 이렇게 왔다 갔다 막.
어. 막 실력 하는 애도 있고 집에 간 애도 많아.
어, 맞아.
그냥 저는 재수합니다 이러고 나간 애도 있어.
그래. 그냥 나가버리고. 어, 그러니까 막 약간 분위기 조성하고 나가고 막 이런다면서요.
절대 안 돼. 절대 안 돼. 정시 취업까지 해봐야 돼, 입시는.
음, 음,
그래야지 이 근성이 생겨. 두 번째 수학이야.
음, 음,
어렵잖아. 어렵잖아. 그럼 봐봐. 백 점 맞으려면 어렵지만 어, 내가 뭐 한 팔십구 점, 구십일 점 몇 개 틀리겠다 각오해봐봐.
음, 음,
왜 어려워?
음,
그래서 뭐가 필요하냐? 전략이 필요해.
음, 음, 음,
시험 스킬이 필요한 거야. 수학은 엄청 중요해. 내가 이 시험 시간 관리를 얼마나 잘하느냐 엄청 중요한 거야.
음, 음,
그렇게. 근데 요즘에 쉬워졌어. 킬러 문제가 없어지고 준킬러가 대상이야.
음,
그러니까 뭐야?
음.
최상위 탑들은 너무너무 여유가 생긴 거지.
그러니까 그거 맞는 것 같아.
응.
진짜. 어, 어.
영어가 상대평가일 때랑 절대평가일 때 최상위권만 좋았어.
맞아. 맞아.
왜냐하면 내가 토플이 만점인데 구십구, 백을 만들기 쓸데없는 시험을 너무 많이 봤거든.
음, 음, 맞아.
사기를 너무 많이 했는데 구십만 넘으면 돼.
맞아. 맞아.
응? 이러고 다 수학이랑 과학했잖아.
그거 하고 다른 거 과목할 시간 있으니까 얼마나 좋아요.
그럼 지금 수학이 그래.
음, 음, 음,
탑들은 시간이 확 줄어버린 거야. 영어 여러분이 정말 애기 낳으면서부터 시작을 해서 이 학년까지 죽어라 하고 손 놓잖아.
맞아. 음,
어, 그러니까 근데 어려워. 생각보다. 어디 가서 내 애기 영어 잘한다고 절대 얘기하지 마.
음.
제발 부탁이야. 나한테 상담할 때도 영어 잘하고 뭘 기준으로 그런 얘기를 하니 네가.
제발 부탁이야. 이 얘기 진짜 너무 간절했어, 방금. 제발 부탁이야.
그럼 마음 먹지도 마. 이제 탐구로 왔어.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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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절대평가 기준으로 국영수는 백 점 만점인데 탐구는 오십 점 만점이거든.
네. 네네네.
비중을 보면 알겠지.
응, 응.
그리고 또 하나, 음, 대학에서 원하는 과목은 다 내신으로 들어가고 통합사회, 통합사회를 하는 거야.
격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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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문과, 이과 다 두 개 보는데 합쳐서 성적이 나오진 않아.
음, 음, 음.
통합사회, 통합과학 나와.
그렇죠. 그리고 학교별로 다 뭐 비중도 다 대학별로 하겠다.
성적이. 응. 어, 그럼 내가 대학이야.
어.
어, 나는 통합과학만 볼래. 끝이야.
음,
여러분 고, 고민하지 마.
맞아요. 어.
어, 그리고 이거는 물생지화를 한 개 한 개 사분의 일 나는 게 아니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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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융합한 거야. 믹스한 거야. 그러니까 국어도 잘해야 되고 수학도 잘해야 되고 그 다음에 시각, 시각화 자료도 잘 분석해야 되고 막 이런 것들이야.
맞아요. 맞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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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융합이야. 초삼부터 우리 수, 과학하고 사회가 교과서가 생겨.
그쵸.
그거부터 해야 돼.
음, 음,
그래서 여러분은 어, 샤론코치 클래스의 초등고 클래스 B 꼭 봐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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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과목학습법. 교육과정을 쫙 봐서 우리 애가 수능을 잘 보려면 초삼부터 사회과학 교과서 그리고 실험학원 이런 거 다녀야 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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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중등을 그 교육과정을 다 해야 돼. 과정을 똑바로 해. 통과 통사 안 나와.
음, 음, 네,
이거 되게 중요하다. 어, 이렇게 해보면 된다. 국지형사 중에서 제일 입시에 중요한 건 당연히 수학이지.
음, 네, 음, 음, 음,
어려우니까. 그렇지만 멘탈 관리에서 중요한 거는 또 국어야. 그리고 절대평가를 무시하면 안 되는 과목은 영어야.
영어, 음,
이런 기본적인 걸 여러분 알아야지 이런 뉴스에 흔들리지 않는 거야.
음, 음, 음.
뭐 당장 내가 영수도 안 돼 있는데 과학원에 가야 될까 이딴 소리 한다니까 엄마들이. 그걸 이것도 부추겨서 학원이 만들어요.
벌써 이미 만들기 시작했어요.
만들었지?
맞아.